자, 오늘 해볼 게임은 커츠펠이라고 하는 넥슨의 신작 게임이고요. 제가 그 캐릭터 생성까지 녹화로 같이 하려고 했는데 그 커츠펠을 오비에스가 잡지를 못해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게임 플레이를 해봤고요. 네, 그 제 캐릭터가 사심이 좀 많이 들어간 게 일단 긴 생머리에 흰머리, 그리고 초록색 눈, 아 초록색이란다, 파란색 눈, 그리고 그 어디서 들었는데 거거익선이라고 크면 좋다고 해서 예, 일단 크게 크게 만들어놨고 큰 검, 큰 대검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자, 이제 한번 게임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게임 플레이 방법에 대해 설명하자면 게임 중에 생각해야 할 요소는 그 네, 인내력, 브레이크, 기력, 마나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할만해.
인내력은 스킬 사용 시 게이지가 증가하고 인내력을 소모해서 상대 스킬을 스턴 없이 받아낼 수 있습니다. 인내력이 없을 때 공격을 받게 되면은 그 브레이크라는 스턴 상태에 빠져서 회피 이외의 행위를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력은 일반 공격을 하기 위한 스태미나 같은 시스템으로 기력을 모두 소모하게 되면은 공격 행위가 마비가 돼요. 마나는 다른 게임처럼 스킬을 쓰기 위한 스태미나입니다. 인내력이랑 기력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 게임하게 되면은 그냥 뚜까 맞습니다.
좋아.
아, 무기 교체하니까 버블파이터 생각나네.
준비 완료.
근데
배틀 시작.
이거 넥슨 맞냐? 와.
할만해.
어, 어씨.
제법이군.
안 맞아, 미친.
할만해.
우클릭 공격은 어, 숙련도가 낮으면 쓰지 못하겠네.
제법이군.
오야. 음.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승리! 아,